할렐루야. 세계를 품은 과달라하라교회 목요 교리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76번째, 76번째 문답입니다. 요즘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는 것은요, 성만찬에 대해서 나누고 있고요. 이 성만찬의 의미가 뭔가, 또 그 의미 가운데 오늘은 특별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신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뜻인가? 이 성만찬이 이제 뭐 얘기하면, 성만찬을 풀어 얘기하면 이거죠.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신다. 그래서 우리가 떡과 이제 잔을 마시게 되죠. 그래서 떡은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대로 예수님의 살, 그리고 잔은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겁니다. 실제로 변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빵을 먹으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찢기신 그 살을 기념하고 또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거죠. 오늘은 이제 여기 3번까지 <clears throat> 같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그 의미가 뭔가. 결국에는 성만찬의 그 행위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만찬은 지난주에도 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만찬이 어떤 뭐 구원이나 그 성만찬이 뭐 선한 일을 쌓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성만찬은 예수님이 중심이 되고 예수님의 살과 피가 중심이 돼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함께하고 또 그분을 기념하는 거, 이제 그게 중심이 되겠죠. 오늘 보겠습니다. 그것은 믿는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 죄의 용서와 영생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가지 키포인트가 있는데요. 죄의 용서와 영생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만찬은요, 이게 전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죄의 용서와 영생을 얻었다는 전제를 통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성만찬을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또 자기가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성만찬에 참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믿음이나 확신 없이 성만찬에 참여하게 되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더럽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들을 이 성찬 앞에 돌아봐야 되는 그런 과정이 먼저 선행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 더욱이 그것은 그리스도와 우리 안에 동시에 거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그리스도의 복된 몸에 연합됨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여기에 또 나오는 거는 연합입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만찬의 의미 가운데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신다. 그 얘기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나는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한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살겠다. 이걸 이렇게 결단하고 도전하는 그런 행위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clears throat> 그렇죠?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살 중에 살이며 주님의 뼈 중에 뼈가 됩니다. 그래서 성만찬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예수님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이렇게 서로 연합하는 그 관계를 이렇게 누리는 거죠. 누리는 것이 바로 이 성만찬의 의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몸의 모든 지체들이 한 영혼으로 살듯이 우리도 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복되는 것은 한 영혼, 한 성령, 또 한 세례 이렇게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고 마시는 우리는 하나입니다. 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지체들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오늘 이 타이틀을 하나씩 보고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예수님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임으로 죄의 용서와 영생을 얻었다는 것을 내가 확증하고 또 그것을 믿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그랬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를 거부하거나 또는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에게 오는 사람 또 그 떡을 먹는 사람 모두에게 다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편협적인 거 아니냐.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만 믿어야 되는데 맞는 말이에요. 예수님만 믿어야죠. 구원의 길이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 얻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없이는 구원이 없다. 이게 진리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이 말은 내게 오는 누구든지 먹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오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그냥 이 같은 말이에요. 내게 오는 자, 나를 믿는 자, 그들은 결코 주리지 않고 결코 목마르지 않는다. 그래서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랬죠. 여기 성경에 보면 will never go hungry, will never be thirsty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네버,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안 돼요. 다시 주리거나 다시 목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한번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은 전혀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뭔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거. 예. 그래서 여기서 내게 오는 자 그랬죠. 내게 오는 자. 그리고 나를 믿는 자. 이게 내게 온다, 온다, 이게 믿는다 같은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될 때 그 생명의 떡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고 내 것이 되게 되고 결코 주리지 않고 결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의 뜻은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은 뭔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두 가지예요. 여기도요. 영생을 얻는 것 그리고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것. 그래서 어떻게 영생이냐면 <clears throat> 죽음이 있잖아요. 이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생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 만약에 내가 죽기 전에 이 영생이 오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죽음 없이 영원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그 성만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위치, 아이덴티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왜 성만찬에 임하게 되고 내가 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바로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모르고 그냥 뭐 교회에서 하니까 안 하면 좀 뭐 쉽게 얘기하면 세상 말로 얘기하면 좀 찝찝하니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만찬은 진정으로 내가 구원을 얻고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내가 구원 얻었다는 것을 이렇게 확증하는 겁니다. 또 요한복음 6장 49절부터 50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만나와 하늘에서 내려온 떡, 예수님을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 이거 죽지 않는 거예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왜 결과가 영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나를 먹는 사람하고 예수님을 먹는 사람하고 이게 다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살아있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을 먹는 사람은 영생한다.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설명하시는 거예요. 내 살이 영원한 생명이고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고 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생한다. 그냥 믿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이걸 계속 아니다. 사람이 착하게도 살아야 되고 뭐 선한 일도 해야 되고 뭐 돕는 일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 그 이외에 다른 것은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반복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대인들이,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야, 그런 게 어딨냐 그 말이죠. 자, 우리 뭐 사람 살과 피를 먹으라고. 그래서 실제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 보고 식인종들이라고 그랬어요. 성찬을 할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한다, 먹는다 뭐 이러니까 실제로는 떡, 빵하고 포도주를 마신 건데, 아, 이게 식인종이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원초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분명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그러니까 그걸 믿는다. 내게 다가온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믿지 못하는 거죠. 야, 그런 게 어딨어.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믿지 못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야, 이게 진짜로 이게 가능한 일이야. 예수님이 또 말씀하셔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이렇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그런데 여기 보면 너희 속에 영생이 없다. 어떤 사람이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무나 정확하게 설명해 놨어요.
예, 그렇죠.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구원을 믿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다고 아주 그냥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랬어요. 여기서 앞서 얘기했지만 이 만나를 뭐라고 계속 예수님이 설명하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 생명을 위한 내 살, 인자의 살, 참된 양식, 이렇게 <clears throat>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이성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죠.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의학적으로 무슨 핵반응을 일으키고 무슨 반응을 일으켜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살게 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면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실제로 죽으셨고 내가 그걸 믿게 될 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구나. 그래서 성경은 이것이 real food, real drink, true food, true drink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그 성찬을 통해 우리는 진짜 푸드, 진짜 드링크, 떡과 잔을 마시게 되는 거란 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성령님으로 인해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연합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여기 앞에 질문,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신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이게 성령님으로 인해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연합됨을 의미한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우리는 그분의 몸과 하나가 되는 거라는 거죠. 요한복음 6장 55절 57절에 보니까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 앞에 나왔던 말씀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살과 피를 마신다고 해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영생을 한다 이게 아니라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이 내 안에 거한다, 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연합의 의미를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 여기 그랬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는 내 힘과 내 뜻과 내 의지, 내 경험 뭐 이런 걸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으로 삽니다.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삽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그 성찬을 통해서 나를 다시 다짐하는 겁니다. 내가 혹시 죄의 길로 갔거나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을 갔을 때 이제 내가 어떻게 하잖아. 그러면 주님, 나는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갈 겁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성찬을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된다고 그랬죠. 이걸 뭐 그냥 내가 배고프니까 먹고 뭐 이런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반드시 그 영생을 얻었다고 하는 그런 믿음, 그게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떤 형식으로 인해서 우리가 누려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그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다시 우리가 말씀 위에 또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clears throat> 성찬이 있으면 전과 후가 있겠죠. 전에는 내가 내 뜻대로 살았어요. 그러면 이제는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성령님의 뜻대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미 먼저 회개를 해야 돼요. 내가 내 뜻대로 살았던 거. 하나님, 내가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또 성찬 앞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이 자리에 있다 보니까 내가 내 뜻대로 살았던 것이 생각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고 내가 이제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단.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결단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냥 알면 됐지, 아는 것으로 족하지 않고요. 내가 알았다면 그대로 사는 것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두 번째, 여기 연합된다는 의미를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연합된다는 의미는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한 성령을 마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보혈을 믿게 되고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가 됐다.
예수님과 한 지체가 됐다는 그런 의미가 됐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연합한다는 의미는 내가 예수님으로 산다. 그리고 나는 그분과 하나가 되었다. 예, 라는 그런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함부로 죄에 드리거나 또 죄의 종노릇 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우리 성만찬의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은 하늘에 계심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다는 겁니까? 이제 하늘로 올려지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같이 나눴듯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거죠. 성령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왜 기도하실까요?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살다가 잘 먹고 잘 살고 인생을 이렇게 마무리하라. 이렇게는 기도하시는 의미가 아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기도는 우리가 기쁨으로 살기 원하시는 거예요. 기쁨으로. <clears throat> 기쁨으로 살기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변함없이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 그리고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예, <clears throat> 성찬은 우리에게 무엇을 소망하게 하냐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게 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이 성만찬에 함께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하늘로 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 성찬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지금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예수님, 그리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 과거, 현재, 미래의 예수님이 그 성찬의 중심에 계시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예, 이제 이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시대별로 성경을 구분을 해가지고 하나님 시대, 또 예수님 시대, 그리고 성령 시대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clears throat> 그 timetable을 왕래할 수 없거나 넘어갈 수 없거나 뭐 이렇게 잘못 해석을 하는 그런 학파들이 있습니다. 뭐 시대주의 뭐라고도 하는데 세대주의. 근데 지금 물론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지만 동일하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세요. 왜냐하면 그분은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건 뭐 또 나중에 또 삼위일체에 대해서 아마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겁니다. 그때 되면 다시 나누면 좋겠고요. 여기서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보좌 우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이 땅에서 기념하는데 그 기념하는 통로가 뭔가 바로 성찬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찬. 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예수님이 이 성찬의 주인공이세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구원을 실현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살게 하시고 앞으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는 것. 이것이 성찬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clears throat> 늘 예수님이 중심이 되시고 또 이 성찬을 할 때마다, 나눌 때마다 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과거에, 현재, 미래에 내 삶의, 내 구원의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찬의 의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의미가 무엇인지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연합하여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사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그 삶이 바로 이 성찬의 의미인 것을 믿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지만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성찬을 통해 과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 그리고 오늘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으시는 예수님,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이 성찬의 주인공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또한 삶의 주인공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가 늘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예수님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과 하늘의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주의 종들 되게 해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9월 둘째 주인데요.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여러분 꼭 오셔서 함께 예배하고, 우리가 지난주에 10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그 전에 받았던 그 교회 세울 때 또 지금도 진행되어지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저희가 고백했습니다. 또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늘 동행하시고 우리가 예배에 더 전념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예배당에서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